이놈 이놈 음. 놈이예라 <laughs> 화났어? 화났어? 아니야? <laughs> 가까이서이서보더이쁜이쁜데놈이 쇼? 쇼? 놀자. 야 도지야 도지야 놀자고 어, 진짜 건방지게 엄마랑 안 놀아? 요 괴롭히기 강아지 괴롭히기 음음 그자 음? <laughs> 괴롭히지 마. 괴롭히지 마? <laughs> 너무 이쁜데 어떡해. 음. 이게 뭐야? 슉. 울어? <laughs> 어, 미안해, 미안해. 알았어. 쉬어, 쉬어. 미안해.